사람들이 생산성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고 자기 암시하고 뭐 이 시각화하고 뭐 이런 피상적인 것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성공한 사람들, 세계 최고 수준의 씨이오들, 그 사람들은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생산성의 핵심은 시간을 많이 쓰는 거에 있지가 않다. 자기 상황에 맞는 완전히 남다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이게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남 따라하는 게 근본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최근에 잘 나가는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자료도 많이 찾아봤는데, 오늘은 일론 머스크랑 마크 주커버그 그 두 명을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두 사람은 완전 정반대입니다, 스타일이. 근데 둘 다 성공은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특정 스타일이 존재하는 건 아니다, 성공을 위해서. 우선 일론 머스크부터 보면은 이 사람은 시간을 뭐라고 보냐면 쉽게 말해서 공학적으로 최적화해야 할 유한한 자원이라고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유명한 거죠. 오 분 규칙. 시간을 오 분 단위로 쪼개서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그런 질문을 받고 어느 매체에서는 살짝 부인을 하기도 했는데, 어떤 그 사람이 시간을 쓰는 철학에 대해서는 오 분 규칙을 보고 많은 걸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모든 시간을 내가 의식적으로 통제하겠다. 어떤 작은 업무라도 계획에서 누락시키지도 않고 실행에서도 누락시키지 않겠다. 이런 극단적인 세분화 정신이 핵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본인이 경영하는 회사가 많으니까 요일별로 회사를 쪼개서 컨트롤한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월요일이랑 금요일은 스페이스X, 화수목은 테슬라, 뭐 이런 식으로 요일별로 회사를 나눠서 관리를 하는 거고, 왜 이렇게 하냐면 스페이스X가 우주 탐사하잖아요. 우주 탐사랑 전기차 생산 테슬라, 여기서 두 산업의 모습이 너무 다른데 이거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면은 전환 에너지가 많이 든다는 거예요. 스페이스X에 대한 어떤 기획이라든지 어떤 의사결정을 위한 생각을 하다가 테슬라로 오면은 이 색깔이 컨셉 바꿔서 전환해서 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에너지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몰아놨다, 날짜별로 이렇게. 근데 이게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이냐면 머스크는 주당 팔십 시간 내지는 백 시간 일하고 많이 일할 때는 백이십 시간까지도 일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서도 매일 여섯 시간 수면 시간을 또 확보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한테는 수면이 사치가 아니라 서로 다른 색깔의 회사를 운영하면서 의사결정에 깊이 개입되어 있는 포지션인데, 거기서 인지능력을 계속 높은 지점에서 붙잡고 있기 위한 생산적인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면 자체를. 그러면은 마크 주커버그는 어떠냐? 정반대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은 뭘 최적화시키냐면 일론 머스크가 시간 단위에 집중을 한다고 하면 주커버그는 에너지 단위에 집중을 합니다. 에너지 단위에. 에너지를 최적화하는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커버그가 매일 회색 티셔츠만 입는 거 아시잖아요. 뭐 예전에 스티브 잡스도 검은색만 입었었고, 이게 단순히 패션 센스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한 얘기를 보면은 어리석거나 사사로운 일에 에너지를 소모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 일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옷을 고르는 것조차 자동화함으로써 작지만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인지자원의 소모를 차단한다. 그러니까 아까 머스크 사례랑은 조금 다르게 이제 결정 피로죠. 전환 피로가 아니라 결정 피로를 극단적으로 줄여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방식을 채택하는 게 마크 주커버그입니다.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주커버그는 자기 달력에다가 의도적으로 공백을 많이 남겨둔대요. 달력이 timetable이 할 일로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공백으로 꽉 차 있는 거예요. 공백으로. 그러면 이 비어있는 시간은 뭐냐면 자유시간이 아니라 심층적인 사고를 하고 새롭게 떠오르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탐구해보기 위해서 예약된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커버그가 뭐라고 했냐면은 일정이 꽉 차서 정작 중요한 일을 해야 할 때 관여를 할 수 없게 됐을 때 폭발할 것 같다고 표현했거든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커버그는 달력이 다 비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십 년 이상 해온 게 뭐냐면 매년 야심차게 개인 도전 과제를 계속 만들어서 수행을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도전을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도전을. 이 주에 한 권씩 책 읽기, 외국어 배우기, 운동 배우기, 가정을 위한 개인 에이아이 구축하기 이런 것들. 이게 단순히 새해 다짐 수준이 아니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굉장히 잘 구조화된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이거를 통해서 두뇌를 리프레시 시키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업무에도 도움이 되고 신사업 개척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을 많이 습득을 하는 거죠. 자, 그럼 핵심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시간을 관리하는 그 체계의 컨셉 자체가 완전히 다른 이유는 뭐냐 하면은 바로 이 사람들이 해결하는 문제의 본질에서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이 본질 자체가 달라요, 둘이서. 머스크는 물리학 법칙이랑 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주커버그는 인간 사회의 어떤 복잡성, 이걸 탐구해 나가는 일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제 영역이 최적의 시스템을 만들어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머스크는 이제 스페이스X가 로켓 발사했다가 이게 돌아올 때 돌아오냐 못, 못 돌아오냐, 다시 발사체를 잡을 수 있냐 이런 초를 다투는 어떤 그런 상황에 많이 직면하게 돼요. 비즈니스의 특성상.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결정해야 되고 과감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이 이제 에이아이 시장에 다소 후발주자로 출발함으로써 여러 가지 오픈소스를 공유해서 많은 개발자들을 자기들이 자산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준비를 하면서 오 년 후, 십 년 후 메타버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구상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머스크의 접근법을 메타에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아주 성급하고 좀 사회적으로 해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반대로 로켓 발사할 때 그 위기 상황에 스페이스X의 저커버그 관점을 도입한다고 하면 재앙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우월하다라는 게 아니라 각자의 맥락에서 고도로 최적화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봐요. 그 해결책 자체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그 사람들 뭐 알아서 잘 살 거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 머스크 모델은 언제 써야 되냐면 스타트업 창업가 또는 위기 극복을 이끄는 씨이오, 또 건설이나 제조업 같이 프로젝트 중심의 산업, 요런 산업의 리더한테는 굉장히 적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여러 가지 운영 단위를 관리하는 사람, 뭐 여러 가지 계열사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면은 머스크 같은 모델을 쓰는 게 어, 적절하다고 할 수 있고요. 어떻게 사용하냐 그러면 이제 엄격한 타임라인을 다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임 박스를 도입하는 거죠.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니까 이제 요일별로 테마를 먼저 선택을 하고 매일매일 단 하나의 가장 중요한 과업을 정의를 하고 행정 업무, 관리 업무보다는 가치 창출적인 작업을 위해 가지고 시간을 확보를 해놔야 된다. 보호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커버그 모델은 언제 쓰냐면 성숙한 조직의 리더, 전략가, 알앤디 책임자, 창의적인 전문가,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이랑 통찰력에 의존하는 그런 비즈니스, 그런 사람들에다가 적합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가치가 낮은 결정을 무자비하게 그냥 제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하는 시간을 위한 큰 블록을 일정에 포함을 시키고 현안 보고 회의를 목적 중심의 대화로 바꾸고 개인의 학습 프로그램도 구조화를 시켜서 진행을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의 시스템을 맹목적으로, 맹목적으로 모방하면 안 된다. 가장 효과적인 리더는 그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를 하고 자신의 역할, 성격, 조직의 현재 필요 이런 거에 맞게끔 요소들을 선택적으로 결합하는 게 좋겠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머스크의 요일별 테마를 사용을 해서 한 주를 구조화하면서도 그 요일 요일 안에는 주커버그의 열린 달력 역할을 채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구조랑 유연성을 전부 다 확보를 하는 거죠. 또는 저커버그의 결정 피로 감소 전술, 회색 테마 입는 거, 결정 피로 감소 전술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를 확보할 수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 확보된 에너지를 머스크 스타일의 집중 업무 블록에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머스크 시스템은 압도적으로 실행에 편향이 되어 있고 주커버그는 실행 쪽보다는 성찰을 통해서 좀 더 나은 결정을 하기 위한 시간 확보에 포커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요거를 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하이브리드로 활용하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이 두 사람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가야 되는 건 뭐냐 하면은 리더가 먼저 자기 환경을 분석을 마쳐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전시 상태인가, 위급한 상태인가, 아니면은 평시 상태인가, 나한테 요구되는 역할이 실행인가 성찰인가, 이거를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넘버원 급선무다 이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생산성은 어떤 일에 시간을 집중적으로 투입하는 거라기보다 자신의 현재 상황과 목표와 환경에 맞는 최적화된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다. 머스크냐 저커버그냐 요거를 이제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랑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시스템을 내가 직접 설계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적용됐던 어떤 성공의 방정식이나 이런 건 없다. 근데 전부 다 자기가 놓여, 놓여져 있는 자기의, 자기의 개인, 자기의 사업에 맞게끔 어, 이러한 일종의 관리 체계를 개발시켜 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효과적인 시간 관리는 특정 도구나 어떤 기술을 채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유한한 자원인 시간, 그리고 에너지, 내 집중력을 어떻게 최적으로 분배를 할 거냐, 요거에 대한 의식적이고 의도적이면서 개인화된 일종의 철학을 발전시키는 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생산성의 본질인 거죠. 남들보다 뭐 엉덩이 오래 붙이고 이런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현재 세계에서 가장 파워풀한 기업을 경영하는 두 씨이오들의 사례를 들어서 한번 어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당장 내가 어떤 타입의 인간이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시고, 이런 일종의 루틴 또는 나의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셔가지고 그걸 구축해 나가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생각이라도 먼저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간 관리나 이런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생산성 관리, 어떤 체계를 구축하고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둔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많은 통찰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몸자였습니다. 안녕.